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기가 나오는 꿈에 대해 해몽해 보겠습니다. 아기는 꿈에서 새로운 시작, 순수함, 창의성, 가능성 등을 상징합니다. 꿈은 개인의 상황과 감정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꿈을 해몽할 때에는 자신의 상황을 고려하여 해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긍정적인 의미를 가진 해몽입니다. 건강하고 예쁜 아기를 보는 꿈은 행운과 기쁨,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아기를 안고 기뻐하는 꿈은 소망이 이루어지고 행복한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아기가 방긋 웃는 꿈은 긍정적인 변화와 기쁜 소식을 암시합니다. 아기가 걸음마를 시작하는 꿈은 새로운 일이나 프로젝트가 순조롭게 진행될 것을 의미합니다. 아기에게 젖을 먹이는 꿈은 재물운이 상승하고 풍요로워질 것을 암시합니다. 아기에게 예쁜 옷을 입히는 꿈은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기쁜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아기와 함께 즐겁게 놀아주는 꿈은 인간관계가 좋아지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아기가 말을 하는 꿈은 새로운 아이디어나 창의적인 생각이 떠오를 징조입니다. 아기가 옹알이를 하는 꿈은 기쁜 소식을 듣거나 즐거운 일이 생길 것을 암시합니다. 쌍둥이 아기를 보는 꿈은 행운이 두 배로 찾아오거나 좋은 일이 연달아 생길 징조입니다. 갓난 아기가 태어나는 꿈은 새로운 시작, 행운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 해몽입니다. 아기가 우는 꿈은 근심 걱정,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기가 아픈 꿈은 어려움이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아기를 잃어버리는 꿈은 중요한 것을 놓치거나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기가 다치는 꿈은 예상치 못한 문제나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더러운 아기를 보는 꿈은 불쾌한 일이나 어려움이 생길 징조입니다. 아기를 버리는 꿈은 책임감 회피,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기가 죽는 꿈은 절망감, 무력감, 새로운 시작에 대한 두려움을 의미합니다. 기형아를 보는 꿈은 계획이나 일이 틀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아기를 안고 힘들어하는 꿈은 책임감에 대한 부담감, 스트레스를 의미합니다. 그 외에 이런 해몽도 있습니다. 많은 아기가 나오는 꿈은 다양한 가능성, 새로운 기회를 의미합니다. 모르는 아기가 나오는 꿈은 새로운 인연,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아기가 갑자기 어른이 되는 꿈은 빠른 성장, 변화를 의미합니다. 동물 아기를 보는 꿈은 새로운 아이디어, 창의성을 의미합니다. 아기가 물에 빠지는 꿈은 감정적인 어려움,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기가 불에 타는 꿈은 격렬한 감정 변화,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열망을 의미합니다. 천사 아기를 보는 꿈은 행운, 축복, 긍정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아기가 하늘을 나는 꿈은 자유, 희망, 새로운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아기가 말을 잘하는 꿈은 소통 능력 향상, 좋은 인간관계를 의미합니다. 아기가 춤추는 꿈은 기쁨, 즐거움, 긍정적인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오늘은 아기가 나오는 꿈에 대해 해몽해 보았습니다. 꿈에서 아기를 보았다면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고 기대해 보세요. 감사합니다.